안녕하세요. 이번 장기는 선수기마, 후수기마의 대결입니다. 졸 열고 마가 올라와서 졸 열고 차가 올라가고요. 마가 올라갑니다. 마 올라가고 면상을 했고요. 면포를 해주고 조를 옆으로 상이 올라갑니다. 병을 붙였고요. 포가 넘습니다. 포가 병을 잡고 포가 말을 잡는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일단 차 어디 가냐고 물어봐서 가운데로 옵니다. 여기 가서 잡을 수도 있는데 일단 가운데 옵니다. 마 가서 마대를 하자. 포가 말을 달라고 해서 일단은 여길 잡습니다. 그 다음에 차가 막습니다. 상이 가고요. 차가 들어온다는 것 같습니다. 마가 못 들어오게 하면서 병을 달라. 병을 잡을 수는 없습니다. 상이 지켜줘서. 병을 옆으로 해서요. 차 피합니다. 지금 보니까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 붙이면 다시 내려오면 되니까. 그런데 왜 그랬는지 피합니다. 말을 눌러줬고요. 상이 나옵니다. 상이 가서 차를 달라고 해주고 상으로 여길 잡습니다. 아까 차로 잡았으면 되는데 괜히 어렵게 잡습니다. 달라고 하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은 되긴 됩니다. 그런데 왠지 상이 들어가서 차를 못 움직이게 하고 싶었습니다. 포 넘고요. 왕을 내리고 수비를 하고요. 여기에서 포로 상을 치고 차로 말을 잡을까를 생각했는데 그냥 닫습니다. 그랬더니 마가 나와서 마로 차를, 마가 나오는 거 보고 좀 후회를 합니다. 포로 그냥 치는 게 좋았겠다. 왕을 옆으로 해주고요. 저는 여기서 상대가 포로 병을 잡으면서 마로 차를 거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수를 안 두고요. 대차를 요구하면서 마로 차를 겁니다. 그래서 포장을 부르고요. 여길 잡으면 차가 뒤에 살을 잡죠.
왕이 옆으로 갑니다. 그래서 차가 한 칸 위로 올라오고요. 사가 포를 잡으면 차가 자꾸 들어갑니다. 그래서 상을 잡습니다. 상이 그냥 또 포가 안 돌아오고요. 상이 병을 잡습니다. 그때 포가 돌아옵니다. 차가 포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포가 차를 쫓아냅니다. 한 칸만 피하고요. 차가 뭐 갈 곳이 별로 없습니다. 여기 있긴 있는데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포가 왔고요. 포가 와서 말을 달라고 합니다. 상이 들어왔고요. 이거를 무시하고 포로 말을 잡는 것도 되지만 문제는 상이 내려가서 여기 포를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잡습니다. 지금 보니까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잡을 때 상이 내려가서 포를 달라고 하면 포가 여길 잡으면 됩니다. 하지만 상을 잡았고요. 마가 들어왔고 병을 잡습니다. 마장을 불러서 왕을 한 칸 올려주고요. 말을 잡고 이렇게 됩니다. 차가 잡았고요. 차가 병을 잡으면요, 차장을 부르고 내려갔을 때 포가 잡힙니다. 그래서 포가 일단 병을 걸고요. 병을 잡고 차가 자꾸 들어가면 좋은데 포가 있어서 불가능합니다. 포가 오고요. 상대는 여기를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가 있기 때문에 자꾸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왕을 내려주고 포로 병을 잡습니다. 장군을 이렇게 상대가 여기를 잡습니다. 잡고요. 이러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포 두 개로는 제가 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포가 넘었을 때 역전이 불가능합니다. 차로 그냥 포를 잡아도 졸이 두 개 더 많습니다.